네, 이제 저희가 찬혁 씨랑 같이 가르마랑 가일스타일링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게 슬릭백 스타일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특별해 보이고 남자다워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기는 좀 어려운 스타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제가 알려드리면 아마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장이 길기 때문에 머리를 다 말리고 슬릭백 스타일을 하실 때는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가 다 젖어있는 상태에서 손으로 올려주는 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머리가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슬릭백 스타일 같은 경우는 중앙으로, 이 뒤쪽으로 머리를 넘겨주는 거예요. 양쪽에 있는 머리카락들이 조금 자연스럽게 후두둑 떨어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굉장히 하드하고 클래식한 느낌의 슬릭백보다는 자연스럽고 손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캐주얼한 올백머리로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머리를 손으로 넘겨서 한번 각을 잡아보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약간 넘겨서 하는 것도 괜찮고 왼쪽으로 하는 것도 괜찮고 옆이랑 뒤에까지 다 일단 손으로 모양을 조금 대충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후에 저희가 이제 포마드 왁스를 사용을 할 건데 머리가 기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하드한 것보다는 포마드 왁스 중에서 조금 소프트한 제품을 쓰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게 연출이 가능하실 거예요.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덜어내서 충분히 녹여주세요. 여러분들이 포마드 왁스를 사용을 하실 때 손바닥에서 제대로 녹여내지 않은 상태에서 머리를 쓸어 넘긴다거나 제품을 바르시게 된다면 굉장히 손질할 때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뭔가 떡진 느낌이 들고 심하게 뭉쳐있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으셨을 텐데 손에 충분히 내 손바닥의 열로 많이 녹여주시고 뒤쪽으로 깔끔하게 넘겨주세요. 두피에다가 제품을 이렇게 많이 발라도 되나 싶은 생각이 드시겠지만 요거는 지문으로 바르지 않으면 그렇게 생각보다 두피에 많이 묻어나지 않아요. 약간 손톱으로 긁어내듯이 쓸어내주시면 두피에 그렇게 데미지가 가지 않아요. 손바닥으로 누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머리를 내 손가락에 빗이라고 사용을 하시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다 넘겨주시면 알아서 가닥가닥 포인트로 좀 떨어지는 게 이게 가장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거울로 봤을 때 이 밑부분이 너무 동그란 형태가 나오면 굉장히 촌스러울 수가 있어요. 어느 정도 이런 슬릭백 스타일 같은 경우는 각진 느낌이나 아니면 약간 강한 남자의 느낌이 조금 포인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위쪽을 손으로 좀 눌러주세요. 제품 자체가 포마드 왁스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눌러주셔도 뭐 떡진 느낌이라든지 뭔가 어색함이 많이 없을 거예요. 네모난 형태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앞머리를 누르시는 게 아니라 내 정수리를 눌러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가 동그란 형태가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플랫한 느낌이 나올 수 있게, 그래야지 조금 더 스마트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로 살았을 때랑 눌렸을 때랑 디자인의 느낌이 조금 더 다르죠.
어느 정도 지금 포마드 왁스로 스타일링을 다 마무리를 한 상태인데요. 스프레이를 같이 해주셔야지 고정력이 조금 더 극대화됩니다. 오늘은 하드 스프레이를 조금 뿌려보려고 해요. 이거는 기존에 저희가 사용했던 그런 다슈 스프레이랑 조금 다르게 하드하게 나온 제품인데요. 머리가 짧거나 고정력이 조금 확실히 돼야 되는 그런 디자인을 하셨을 때 그때 뿌려주시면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앞머리 쪽이 꺼지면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위쪽에다가 많이 분사를 하시는 것보다 앞머리 위주로 조금 분사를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앞머리 헤어라인에 잔머리가 많이 나와 있으면 굉장히 지저분해 보여요. 이렇게 손에다가 뿌리면 액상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가볍게 내 이마 위쪽에 잔머리를 제거를 해주시는 거예요. 올려주면 잔머리가 깔끔하게 정돈이 돼요. 오늘 제가 사용을 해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물에도 굉장히 잘 녹여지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품을 사용을 하시고 따뜻한 물로 린스랑 샴푸 같이 사용해주시면 깨끗하게 다 헹궈지니까 사용하시긴 정말 편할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찬혁 씨 마지막 스타일링 슬릭백 스타일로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멋있게 한번 스타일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가르마, 가일, 슬릭백 스타일 다 해봤고요. 여러 가지 스타일링 팁이랑 제품까지 같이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지 않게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찬혁 씨 오늘 촬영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머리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